이제 임플란트에 대한 강의 세 번째로 임플란트 시술용 기구와 장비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임플란트는 잇몸을 젖히고 뼈에다가 임플란트를 심잖아요. 그러니까 잇몸을 젖히는 것 과정은 그냥 일반 수술을 할 때 쓰는 기구들이 필요한 거고, 뼈에다가 임플란트를 심을 때는 임플란트용 별도의 시술 기구가 필요하겠죠. 이게 이제 다 뼈하고 달라붙었다 생각하면 그 다음에 잇몸을 열어서 보철을 하는 기구가 또 필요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제 보철은 항상 기공실하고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진료실에서 쓰는 기구도 있고 기공실에서 쓰는 기구도 있고 그렇게 대략 나눠서 생각을 한다 하고 여기서 볼게요. 자, 이게 이제 일반 수술을 할 때, 구강 내에서 수술을 할 때 사용되는 일반적인 수술 기구들이에요. 여기 보면은 우리가 이제 치과용 미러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핀셋 이렇게 얘기하지만 보통 미국 사람들은 cotton plier, 이렇게 뭘 잡는 거를 plier라고 하는데 이걸 cotton plier라고 표현을 하더라고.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익스플로러라는 거. 여기까지는 뭐 기본적으로 치과에서 넣는 거고, 요 다음에 이제 probe, 여기까지도 기본적인 수술 치과 장비라고 치과 검사용 기구에 뭐 항상 들어가는 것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절개를 해야 되니까 수술용 칼이 필요하겠죠. 수술용 칼은 보통 이렇게 두 가지, 이게 15번 블레이드, 12번 블레이드, 보통 두 가지 그렇게 접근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모양이 좀 다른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골막을 젖힐 때 쓰는 기구, 그래가지고 periosteal elevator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이제 시술하기 위해서 이렇게 젖히는 것도 있지만 옆에서 거드는 사람이 이렇게 거쳐주기도 하고, 여기 좁은 쪽을 이렇게 걷을 때는 이렇게 좀 빼죽한 쪽 사용하고, 약간 넓은 쪽은 여기 넓은 쪽을 사용하고, 보통 이게 이제 뭐 시술하다가 추가적으로 필요할 수 있으니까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넣어놔야 되지만, 이제 기본적으로 그런 것들이 있다. 그 다음에 surgical curette, 요거 surgical curette도 malt curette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요게 머리가 작은 거, 큰 거 이렇게 하나씩 넣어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항상 치과 시술을 하다 보면 주변 치아의 어떤 치석이라든지 이런 거를 깨끗하게 제거하기 위한 그 치주용 curette이라는 거를 꼭 넣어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치주 수술을 하는데 필요한 칼, periosteal knife인데 이것도 뭐 이렇게 일자로 된 게 있고 이렇게 동그랗게 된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집게도 있고, 요거는 우리가 플랩을 젖힌다거나 할 때 환자 입술이 이렇게 날카로운 그런 걸 위해서 여기가 째지거나 그런 걸 받기 위해서 미네소타 retractor라고 하는 것도 두 개 있고, 뭐 그런 것들이. 그 다음에 이제 뭐 수술하고 나서 이렇게 봉합을 할 때 쓰는 니들 홀더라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실을 자르고 할 때 쓰는 scissor, 수술용 가위, 그 다음에 요거 이제 우리가 마취할 때 쓰는 마취기하고 앰플 넣어놓고, 그 다음에 saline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닦아줄 때 쓰는 그런 정도의 주사기 같은 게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조그만 기구를 담아둔 이런 것들, 그 다음에 rongeur, 뼈를 rongeur, 뼈를 이렇게 똑똑똑 자르는 rongeur라는 거고, 요건 파일 해가지고 이렇게 뼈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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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아주는 거예요. 예, 그런 등등이 있어요. 대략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소독된 거즈도 놓고, 여기는 saline, 여기는 이제 소독액 이런 거 이렇게 넣어놓고, 대략 뭐 하면서 술자에 따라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조금 더 추가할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그렇지만, 대략 이 정도 기구가 멸균된 상태로 준비가 돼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아까 얘기한 일반 수술용, 일반 구강 내에서 일반적인 수술할 때 쓰는 기구들, 잇몸을 이렇게 째고 벌리고 뭐 작업을 하고 다시 봉합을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요 봉합사라고 하죠. suture silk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를 보면 이렇게 동그라미, 어떤 이 동그라미의 일부분처럼 보이죠. 그죠? 이게 보통 여기를 보면 8분의 3 이렇게 써 있어요. 8분의 3이라는 거는 이 동그라미의 8분의 3이다. 만약에 2분의 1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그죠? 2분의 1.
보통 요 8분의 3 needle, 8분의 3이라는 걸 쓰고 이 봉합사에 요 바늘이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데 그 포장에 써 있는 내용을 보고 이게 어떤 거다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돼요. 여기 보세요. Braided non-absorbable 하는 거는 보통 우리가 black silk처럼 이렇게 보통 털실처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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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여 있어 가지고 그렇게 됐다는 얘기고, 흡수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고, 그런 실이라는 얘기예요. 난창난창하고 일반적으로 쓰기가 좋은데 이게 약간 털실 같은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저분한 것들이 잘 달라붙어서 요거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이 붙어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일반적인 수술에 주로 쓰는 기구. Black silk라는 거는 요 실의 종류, 그 다음에 30는 요 실의 굵기, 이 숫자가 커질수록 50 커질수록 실이 점점 점점 가늘어지는 거예요. 보통 예전에는 30 실크들을 많이 썼는데 요즘에는 뭐 50, 40 이렇게 점점 이렇게 조직의 어떤 트라우마를 덜 주기 위해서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 50cm라는 거는 뭘까? 예, 실의 길이에요. 실의 길이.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꼬매고 나서 부족하면 또 꺼내서 또 쓰잖아요. 그러면은 실의 길이를 뭐 한 1m쯤 해놓으면 더 편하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이제 긴 거를 써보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자꾸 걸리적거려요. 딱 요 정도가 적당히 50cm, 뭐 45cm 이렇게 50cm. 그 다음에 여기 표시되어 있는 거는 요 바늘의 단면의 형태. 이렇게 자르면 이렇게 생겼다는 거예요. 동그란 게 아니고 reverse cutting 해가지고 이렇게 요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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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이 있어서 이렇게 살을 잘 파고 들어가는 거예요. 8분의 3이라는 거는 요 원호의 크기를 말하는 거다라고 얘기했고, 그 다음에 여기도 보면 mono absorbable 이렇게 써 있잖아요. 모노라는 거는 이렇게 꼬아여 있는 실이 아니고 낚시줄처럼 이렇게 한 줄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 대신에 좀 뻣뻣하겠지, 그지? 그렇지만 이게 꼬여 있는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지저분한 음식 찌꺼기 같은 게 달라붙거나 그런 데는 훨씬 더 유리한 거지. 이게 음식 찌꺼기 같은 게 안 달라붙는 거지. 그리고 이제 chromic이라고 쓴 거는 이제 실의 종류예요. 예전에는 실 몸속에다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 뭐 수술을 하고 내부를 이렇게 꼬매 놓을 때는 나중에 그 실을 제거하기 위해서 다시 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녹는 실을 쓴 거예요. 녹는 실은 고양이의 어떤 내장 부분에서 이렇게 뽑았었다. 그래서 gut이라는 게 창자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gut 그랬는데 이게 지나치게 이제 살이 이렇게 딱 달라붙은 다음에 녹아주면 좋은데 너무 빨리 녹으니까 여기다가 크롬 처리를 해서 chromic gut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여기 보면 chromic 이렇게 써 있잖아요. 그죠? 이게 녹긴 녹는데 좀 오래 가서 녹는다. 4제로는 실이 더 가는 거고 75cm 이렇게 쓰면 이것만 해도 좀 이렇게 작업을 할 때 걸리적거리고 좀 불편해져요. 보통 50cm나 45cm 쓰고, 그 다음에 요 바늘의 길이도 한 요 정도가 적당해요. 너무 크거나 그러면 불편하고, 이것도 8분의 3. 그 다음에 꼬여 있지 않고 한 줄로 돼 있는데 흡수가 되지 않는 거, 나일론이라는 걸 쓰고, 나일론. 우리가 보통 쓰는 거는 요런 쪽을 써요. 요렇게 임플란트 수술할 때 가급적이면 이제 감염될 수 있는, 지저분한 것이 달라붙을 수 있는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monofilament로 흡수가 안 되는 이런 기구들을 쓴다. 블루 나일론이다. 요건 나일론 성분이다. 그런 얘기예요. 이렇게 이제 실을 보고 조금 알 수도 있어야 돼. 다음에 요거는 이제 고온 고압 멸균기죠. 멸균기. 뭐 간단하게 여러분이 소독이라는 게 있고 살균이라는 게 있고 멸균이라는 게 있고 이렇게 다 달라요. 네. 소독이라는 거는 세균이나 뭐 어떤 다른 독성만 없애준다는 걸 소독 이렇게 표현하고, 살균은 균 말 그대로 그냥 균을 죽이는 거야. 뭐 100마리, 균이 100마리 있는데 한 마리를 죽이던 50마리를 죽이던 균을 죽인다. 다 죽이지는 못한 그런 정도로 보통 살균 이렇게 표현을 하고, 멸균이라는 거는 균이 하나도 없이 다 죽일 수 있는 건 고온 고압으로 일정 시간 동안 넣어두면 균이 하나도 없이 멸균된 상태가 되고, 소독을 할 때 우리는 멸균된 기구, 멸균된 상태에서 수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런 이제 고온 고압 멸균기가 또 필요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임플란트를 뼈에다가 이렇게 박았을 때 쓰는 엔진, 모터 그런 거죠. 이거는 우리가 보통 치아를 가를 때 쓰는 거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렇게 돌잖아요. 빠른 속도로 돌기 때문에 뭐 물을 뿌리기도 하는데, 우리가 뼈에다가 구멍을 뚫을 때는 그렇게 빨리 돌면 이게 열이 나요. 굉장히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좀 천천히 돌아가면서도 힘이 세야 되겠지. 또 천천히 돌리면서도 이 뼈를 깎고 들어갈 수 있어야 되니까. 그래서 저속에서도 힘이 크게 나올 수 있는 그런 별도의 모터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가 보통 치과 의자에 있는 그런 엔진을, 기구를 쓰면은 이게 저속으로 돌리면 이게 들어가지를 못해요. 그런 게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임플란트 시술할 때 들어간, 우리가 임플란트를 뼈에다 박을 때 쓰는 기구들이 있죠. 임플란트 시술용 키트가 있어요. 이제 조금 나눠서 설명을 하면, 예전에는 말이에요, 임플란트라는 거는 이런 사이즈 한 가지였다고 얘기했어요. 여기가 3.75, 요 윗부분이 뭐 4, 직경이 4mm 내지 뭐 4.1mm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는 임플란트를 심을 때 요거는 이제 처음에 뼈를 다듬을 때 쓰는 거고, 2mm, 요거를 2mm twist drill 이렇게 표현해. 요 직경이 2mm가 되는 꼬여 있는 드릴이라는 얘기죠. 2mm twist drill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2mm twist drill을 drilling을 한 다음에 direction indicator를 꼽아봐서 이게 위치와 방향이 제대로 꼽혀 있나 한번 확인을 하는 거지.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해서. 그 다음에는 요거는 파일럿 드릴이라고 얘기해. 파일럿 드릴. 파일럿이라는 게 뭐죠? 보통 그 비행기 조종사를 파일럿이라고 하지만 원래 파일럿의 의미는 그 도선사라는 의미. 도선사. 그러니까 뭐냐면 커다란 배가 이렇게 항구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도 얕아지고 뭐 암초도 있고 그럴 거 아니야. 그러니까는 거기 그 항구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이, 선장 경력이 오래된 사람이 그 배에 올라타서 배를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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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행을 하라 해가지고 이렇게 안내를 해주는, 파일럿이라는 게 그런 의미예요. 보통 어디 기구가 이렇게 불이 켜져, 빨간 불이 켜져 있으면은 뭐 불이 켜져 있다 꺼져 있다 표시할 때 그렇게 안내등 같은 것도 파일럿 램프라고 얘기하는데, 요 2mm twist drill로 우리가 구멍을 내고 그 다음에 위치 방향을 확인해서 요게 딱 적당하다 그러면 그거랑 똑같이 방향이 유지되면서 넓게 팔 수 있도록 2mm twist drill, 그 다음에 파일럿 드릴, 그 다음에 3mm twist drill 쓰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확인을 하는 거예요. 위치와 방향이. 뭐 요 정도가 기본적인 개념이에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이제 임플란트가 딱 요 사이즈 하나밖에 없었다. 그러니까는 이제 여기까지면 끝이었어. 끝. 그랬는데 조금 더 굵은 것들이 나오잖아. 그러면은 여기다가 다시 더 굵어지는 파일럿 드릴 쓰고 뭐 3, 4mm twist drill, 또 파일럿 드릴 쓰고 5mm twist drill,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점점점 넓혀 나갔고, 또 하나는 이 드릴까지는요, 아주 기본적인 거는 보통 우리가 이제 뭐 1500 rpm, 1분당 1500바퀴를 도는 정도의 속도로 이렇게 파잖아요. 예전에는 2000 rpm 이하로 돌려라, 뭐 1500 rpm이든 1200 rpm이든 가급적이면은 뼈의 손상을 적게, 열을 적게 내면서 잘 깎이는 그런 드릴이 필요하죠. 기본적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여기 봐요. 어떤 뼈는 굉장히 딱딱해요. 어떤 뼈는 굉장히 푸석푸석해. 그래서 딱딱한 뼈에는 이게 지금 3.75라고 그랬잖아요. 직경이. 요거는 직경이 3mm예요. 그러니까는 들어가면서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이렇게 물리게 돼 있는 거예요. 빡빡하게. 근데 이 뼈가 푸석푸석하면 좀 이 고정이 약해지겠죠. 그죠? 또 하나는 뼈가 아주 딱딱한 뼈 같으면 3mm 드릴로 파고 3.75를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잘 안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뼈가 푸석푸석하면 요거보다 조금 가는 드릴을 넣어가지고 뼈의 구멍을 살짝 적게 파고 이걸 갖다 집어넣고, 이게 뼈가 너무 딱딱해서 이게 잘 안 들어간다 그러면 요거보다 조금 더 큰 드릴을 넣고, 해서 요즘에는 이 드릴보다 요 양쪽에 드릴 사이즈, 그러니까 드릴이 좀 많아졌죠. 그죠? 그렇게. 근데 여러분이 그 수술용 기구를 이해할 때 그렇게 다 생각하면 복잡하니까, 아, 기본적으로 처음에 이제 뭐 구멍 뚫는 드릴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2mm twist drill, direction indicator, 그 다음에 파일럿 드릴, 3mm twist drill, 그런 식으로 그런 어떤 순서로 계속 사용을 하는 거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돼요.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수술기구를 열어놓으면 실제로 이거보다 드릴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할 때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된다는 거예요. 여기 봐요. 여기 지금 많아졌잖아요.
2mm twist drill도 조금 뭐 처음에 여기 구멍을 뚫는 뾰족한 딱딱한 뼈에다 구멍을 뚫는 뾰족한 드릴도 있고, 드릴 extension도 있고, 2mm twist drill을 쓰고 뭐 전후로 조금씩 더 가는 드릴, 더 굵은 드릴 이런 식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쭉 늘어놓으면 복잡하지만 기본이 그런 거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즘에는 이거는 이제 거의 쓰질 않는 기구인데 탭이라는 거예요. 탭. 예전에는 임플란트를 식립하기 전에 이 뼈에다가 임플란트와 똑같이 나사선을 팠어요. 나사선을 팔 때는 보통 20 rpm, 임플란트를 넣을 때도 마찬가지로 20 rpm 속도로 들어가는데 20 rpm이면은 1분당 20바퀴, 그러니까 3초에 한 바퀴라고 그랬잖아요. 하나, 둘, 셋 이런 속도로 파고 들어갔다가 이걸 다시 뺐다가 임플란트를 넣고 그러면 시간도 많이 걸리고 했는데, 요즘에 임플란트들은 자기가 이렇게 뼈를 파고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를 잘 안 쓰지만 뼈가 아주 딱딱하다거나 할 때는 간혹 이런 거를 써야 되는 경우가 있어요. 탭. 뭐 그 다음에는 이제 임플란트를 이제 집어넣을 때 임플란트 여기 mount, 임플란트 위에 이렇게 달려서 여기다 기구를 잡고 쓰는 임플란트 mount인데, 양옆에 치아가 있다거나 그래가지고 이렇게 걸리겠다 그러면은 요 부분에 걸리겠다 그러면 이렇게 목을 길게, 그래서 길게 쓸 수 있는 mount가 또 따로 나오고, 그 다음에 드릴로 이렇게 넣지만 맨 마지막에는요, 임플란트를 식립할 때 맨 마지막에 몇 바퀴는 반드시 손으로 이렇게 돌려서 넣으라고 돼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게 어느 정도나 고정이 빡빡한가 그걸 확인하자는 의미예요. 그렇게 쓰는 렌치, ratchet wrench라는, ratchet wrench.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ratchet, ratchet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는데, ratchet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조일 때는 힘이 가는데 반대로 돌면은 안 돌아가는 거야. 그렇게 한 방향으로만 이렇게 계속 힘을 줄 수 있게 만든 게 ratchet wrench. 요거를 여기다 걸어서 이렇게 이제 돌리고, 그 다음에 요거는 hex driver죠. 육각. Hex driver도 육각이 요런 게 있고 조금 큰 게 있고 그렇죠. 보통 일반적으로 쓰는 규격이 0.9mm, 그 다음에 요거는 1.2mm, 0.9mm, small hex small hex, large hex. 그래가지고 small cover screw 같은 거는 보통 이걸로 하고, 그 다음에 뭐 healing abutment나 기타 abutment를 조이거나 할 때는 large hex driver를 쓰고 하잖아요. 근데 그것도 옆에 치아에 걸리거나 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어금니 쪽에 이렇게 깊이 들어갈 때는 입이 잘 안 벌어지니까 이렇게 좀 짧은 게 있어야 되고, 앞니 쪽에서는 좀 긴 게 필요하고, 짧은 small hex driver, 짧은 large hex driver, 그 다음에 긴 small hex driver, 긴 large hex driver, 0.9mm, 1.2mm다. 그 정도로 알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보철을 하기 위한 장비들이야. 보철을 하기 위한 장비들인데, 요거는 뭐 여러분들이 굳이 알 필요 없으니까는 수술할 때 하는 걸로 대신하고 여기까지만 오늘은 할게요. 다음.